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조원입니다. 아, 우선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 음, 이강인의 육 연속 크로스바 맞히기 아, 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사실 성공을 하고 싶은데도 너무나 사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아, 좀 도전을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좀 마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음, 많이 아, 구독자분들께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우선 너무나 죄송스럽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거에 대한 뭐 다른 번복이나 또 이렇게 하는 거 있어서도 좀 너무 죄송스럽고, 더 나아가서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거, 아, 너무 구독자 여러분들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아, 조금이나마 성공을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쉽게 돼서 우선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